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새롭게 쓴 인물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지우고 이방 나라의 바알과 아세라 신을 들여왔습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했습니다. 그로 인해 억울한 사람이 이스라엘에 많아졌다고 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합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계속해서 책망하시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오래 참아주셨고 오히려 그런 아합에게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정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전쟁에서 큰 승리를 안겨주시면서 이십 장 십삼 절과 이십팔 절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도 아합 왕은 깨닫지 못했고 그래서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런 아합의 행위가 결국엔 그의 심판을 자초했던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합이 자기 왕궁 근처에 있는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을 탐냈습니다. 그래서 그 포도원을 팔거나 다른 땅과 맞바꾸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봇은 그 포도원을 팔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시면서 분배된 땅을 함부로 팔지 못하게 하셨지요. 만약 토지를 팔아야 할 때는 가장 가까운 친족이 사게 하셨고 그 친족이 살 힘이 없을 때 그 토지를 산 다른 사람은 희년에, 희년에 돌려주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나봇은 비록 왕의 요구일지라도 율법에 따라 자신의 기업을 어떻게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기 삼 절에 내 조상의 유업을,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라고 말이지요. 아합도 그러한 율법을 알았기에 더 이상 어떻게 하지 못하고 끙끙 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합을 보고 왕후 이세벨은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모함해서 공개 처형하고는 그 포도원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어쩌면 이전에 다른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자신의 밭을 다 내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봇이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하니까 문제가 생겼던 것입니다. 그런 모함에 참여했던 사람들, 그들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도 안 된다, 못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시키는 대로 했고, 그래서 나봇을 모함해서 죽이는 일에 동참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나봇처럼 잘못된 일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악행을 일삼을 때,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그것이 잘못이라고 안 된다라고 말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악한 세상에서 잘잘못을 가리는 양심의 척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잘못된 것을 찾아낼 수 있는 분별력, 잘못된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우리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옵소서. 잘못된 일을 잘못되었다, 아니라고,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행하는 범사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